역대 최악의 산불로 주요 전각이 소실된 의성 고운사가 피해 이후 처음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큰 아픔을 뒤로하고 도량의 옛 모습을 찾기 위해 사부대중이 함께 원력을 세웠습니다. 근대 한국불교 중흥조 경허스님과 만공스님의 가르침이 담긴 어록집이 출간됐습니다. 경어록 만공법어 편찬위원회가 만공스님 백오십사 주기 탄신 다례제에서 어록집을 봉정했습니다. 천태종 제천 삼천사가 삼 년간의 불사 끝에 새 대불보전을 낙성했습니다. 낙성식에는 종정 도용대종사와 총무원장 덕수스님이 직접 참석해 삼천사 불자들의 부단한 정진을 당부했습니다. 지친 현대인에게 위안을 주는 음악 토크쇼가 열렸습니다. 스님과 가수가 이별의 아픔을 겪은 이들을 위로하고 도전을 망설이는 이들에게 나아갈 용기를 주는 시간이 마련됐습니다. 미국 보스턴 미술관에 소장돼 있다 환지본처한 회암사 불조사리 친견 천일기도 입재 삼백 일을 맞았습니다. 범하 스님은 회암사 주지 인공스님과 함께 지역 포교에 힘쓰자고 당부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월 칠일 월요일 BTN 뉴스 시작합니다. 역대 최악의 산불로 주요 전각이 소실된 조계종 제십육 교구본사 고운사가 피해 이후 처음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큰 아픔을 뒤로하고 도량의 옛 모습을 찾기 위해 사부대중이 함께 원력을 세운 고운사 법회에 대구지사 황성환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새카맣게 그을린 나무 사이로 불자들이 천년고찰 고운사에 들어섭니다. 하마가 할퀴고 간 참담한 모습에 모두들 말문을 떼지 못합니다. 긴 세월 도량을 장엄한 전각들이 하루아침에 사라진 모습에 먹먹함만 가득합니다.
첫째 주 일요일 날 좌루 법회를 보는데 오늘 법회를 볼 수 있어가지고 신도로서 너무너무 그냥 감사하고 그냥 눈물 날 정도로 감사합니다. 부처님께 감사드립니다.
조계종 제십육 교구 본사 고운사가 어제 산불 피해 이후 처음으로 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앞서 며칠간은 스님들이 기도만 올렸는데 본격적으로 산불 피해를 수습하고 사부대중이 함께 복원을 위한 원력을 모으기 위해서입니다. 걷잡을 수 없이 확산했던 불길에도 다행히 온전한 모습을 지킨 대웅보전이 더없이 소중한 시기.
고운사 스님과 신도들은 말로 다 할 수 없는 아픔을 뒤로하고 도량 복원을 위한 서원을 세웠습니다.
이렇게 법당에 앉아 있으니까 좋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기도 잘한 공덕인 것 같아요. 뭐 저희들은 땅도 이렇게 온전한 법당이 있고 어, 또 식당도 쫄짱하고 어, 템플스테이도 있어서 거주할 수 있는 공간이 있지만은 마을 주민들은 삶이 다 무너졌잖아요. 예, 그래서 그게 걱정이에요. 예, 그분들이 빨리 일어서야 될 텐데 저는 그게 제일 걱정이에요.
고운사는 산불 이후 전국 각지에서 전해진 사부 대중의 감심과 성원에 거듭 감사를 표했습니다. 법회를 마친 고운사 사부 대중은 이제는 다 같이 아픔을 딛고 다시 원력을 세울 때라며 의지를 다졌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걱정해 주시는 거에 대해서 저희들 굉장히 감사하고 또 한편으로는 마음이 무겁기도 합니다. 그러나 또 이렇게 저희가 뭐 아픔을 겪었지만 이제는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극복하고 많은 분들이 전국에 계신 불자님들의 마음도 모으고 해서 어, 더 굳건한 그런 가람을 다시 재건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최악의 산불로 어느 때보다 힘든 시기를 보내고 있는 고운사, 부처님 도량을 다시 일으켜 세우자는 불자들의 원력이 희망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BTN 뉴스 황성환입니다.
근현대 한국불교 선지식이며 중흥조로 손꼽히는 경허 스님과 만공 스님의 가르침이 담긴 어록집이 출간됐습니다. 경허록 만공법어 편찬위원회가 만공대선사 백오십사 주기 탄신 다례제에 맞춰 어록집 봉정식을 수덕사에서 봉행했습니다. 박대규 기자입니다.
수덕사 주지 도신스님이 새롭게 출간된 경허록과 만공법어를 부처님 전에 봉정합니다. 경허록 만공법어 편찬위원회가 지난 사일 수덕사 대웅전에서 전 조계종 총무원장 설정 대종사와 덕숭총림 방장 다라 대종사 증명으로 경허록 만공법어 봉정식을 봉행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흩어져 있던 자료를 모으고 새로운 자료를 수집해 출간된 경허록과 만공법어는 동국대 불교학술원과 경허록 만공법어 편찬위원회, 불교학술원 전자불전문화 콘텐츠연구소가 힘을 모았습니다.
삼 년에 걸친 작업 끝에 이번에 새롭게 정산한 경허록과 또 개정 증보한 만공법어를 새롭게 출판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출간된 경허록은 근대 한국불교 선의 중흥조인 경허스님의 시문들 중 스님의 진의를 드러내는 작품들을 선별했습니다.
만공법어는 한국 불교의 전통 가풍을 정립한 만공스님의 법문집 만공어록의 오기, 오욕된 곳을 바로잡고 새롭게 발굴된 거량 열네 편과 게송 열두 편을 추가해 개정 증보판으로 출간됐습니다.
어, 부처님의 정법을 밝혔던 경허선사와 만공선사의 어록을 편찬하는 시간을 갖게 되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시절인연이 도래한 그런 일이 아닌가, 바로 이때가 그런 때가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한편 봉정식에 앞서 정혜사 능인선원에서 진행된 만공대선사 백오십사 주기 탄신다례제에 참석한 사부대중은 경허 만공스님의 진영이 모셔진 금선대와 만공탑을 참배하고 스님의 유훈을 기렸습니다.
선사님이 깨우쳐줬고 부처님이 가르쳐준 그, 그 해탈의 길, 열반의 길을 가기 위해서 함께 다 노력하십시다.
한편 상임위원장 도신스님은 경허록을 정선하는 데 크게 기여한 전 한국고전번역원 이상하 교수에게 감사패를 수여했습니다. 한국불교 근현대를 대표하는 두 선사의 삶과 수행, 가르침이 담겨있는 경허록 만공법어가 수행의 지침서가 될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BTN 뉴스 박대규입니다.
천태종 제천 삼천사가 삼 년간의 불사 끝에 새 대불보전을 낙성했습니다. 낙성식에는 종정 도용대종사와 총무원장 덕수스님이 직접 참석해 삼천사 불자들의 부단한 정진을 당부했습니다. 보도에 윤호섭 기자입니다.
천태종 총본산 단양 구인사의 관문으로 평가받는 제천 삼천사가 삼 년간 이어진 중창불사를 마치고 도량을 일신했습니다. 삼천사는 지난 사 일 대불보전 낙성식과 삼존불 봉안식을 봉행하고 지하 일 층, 지상 삼 층, 건평 칠백오십 평 규모의 법당을 공개했습니다. 삼십여 년 전부터 인근 부지를 조금씩 매입해 총 사천오백 평의 부지를 보유한 삼천사는 삼 년 전 신축법당 건립불사를 시작했습니다. 천태불자들의 원력을 모아 문을 연 대불보전에는 석가모니불과 관세음보살, 대세지보살 삼존불과 상월원각 대조사 존상을 봉안했습니다.
제천은 구인사의 관문과 같은 곳으로 제천의 불사는 종단의 숙원 불사라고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주지 계문 스님은 이번 불사가 전임 주지인 거해 스님이 모든 걸 맡아 이끌었다고 감사를 표하며 삼천사가 종단을 대표하는 말사로 거듭나도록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유두상 신도회장과 노광호 부회장 등 신도회 임원진은 불사를 성공적으로 마무리한 공로가 인정돼 표창을 받았습니다.
종정 도용대종사와 총무원장 덕수스님은 표창을 수여한 뒤 새롭게 중창한 법당에서 지극한 마음으로 정진할 것을 당부했습니다.
장엄하게 이룩한 삼보의 전당에서 크나큰 기쁨을 함께 나누며 발보리심의 원력 굳게 세워 해탈성불의 길 힘차게 정진하라.
제천 삼천사 신도님들은 오늘 이 낙성식을 계기로 다시 한번 발심하여 지극한 마음으로 기도 정진하여 주시기를 바랍니다.
낙성식에는 종의회 의장 화산스님, 감사원장 용구스님 등 종단 주요 스님들과 김수민 충북도 정무부지사, 김문근 단양군수 등이 함께했습니다. 특히 전국 천태종 말사에서 천여 명의 불자들이 축하하기 위해 찾아와 경내를 가득 메웠습니다.
이곳에서 불자들은 끊임없이 정진하며 깨달음을 향한 길로 걸어갈 것입니다. 또한 이곳은 방문하는 모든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는 곳이 될 것입니다.
삼천사는 부처님 가르침을 받드는 치열한 정진으로 지역민을 위한 안심도량 역할을 다할 계획입니다. BTN 뉴스 윤호섭입니다.
지친 현대인에게 위안을 주는 음악 토크쇼가 열렸습니다. 스님과 가수가 함께해 이별의 아픔을 겪은 이들을 위로했는데요. 도전을 망설이는 이들에게는 나아갈 용기를 주는 시간도 마련됐습니다. 이공이오 국제선명상대회 삶을 위한 선명상 토크 콘서트를 김미진 기자가 소개해드립니다.
가끔 속절없이 날 울린 그 노래로 나.
가수 하림의 대표곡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가 서울 봉은사 미륵광장에 울려 퍼집니다. 이별의 아픔을 겪어본 관객들은 감미로운 노래에 위안을 얻습니다. 이천이십오 국제선명상대회 삶을 위한 선명상 프로그램으로 하림 스님과 가수 하림의 이별한 연인을 위한 음악 토크쇼가 지난 사일 열렸습니다. 하림 스님은 이별에 대처하는 방법과 건전한 관계를 지속하는 방법을 설명했습니다.
감동은 순간적으로 이렇게 번개처럼 오는 선물일 때가 많은데 또 그 사람이 계속 나한테 감동을 주고 설렘을 주기를 그러면서 이제 그 사람이 설렘과 감동을 안 주면 이제 그 인간이 자꾸 미워지기 시작하고.
또 이별로 공허감이 생겼을 때는 공간을 어떻게 잘 채워나갈 것인지 고민하는 것도 좋은 시간이 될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제가 이별, 마침 이별을 하고 작년 내내 자주 들었던 노래가 하림 가수분의 사랑이 다른 사랑으로 잊혀지네였어서 또 저도 작년 내내 불교와 명상을 접하면서 내 마음을 이해하고.
참가자들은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알아차림의 시간이 필요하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다음 날 비가 내려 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연인, 친구, 모녀가 봉은사 법왕루에 삼삼오오 모여듭니다. 디자이너 이상봉, 탤런트 홍석천, 컨설턴트 김재춘 씨와 현주 스님의 무모한 법회를 듣기 위해서입니다. 서원이 있는 삶이란 주제로 열린 법석에 나선 이들의 공통점은 머리카락이 없다는 점과 무모한 도전을 해봤다는 것. 이상봉 씨는 한글을 의상 디자인에 접목했던 도전을, 홍석천 씨는 커밍아웃을 했던 경험담을 나눴습니다.
제가 한글 안 됐을 때 뭐 선생님 망하려고 그러냐고, 우리 또 해외 담당자도 선생님 이러면 우리 뭐 문 닫아야 돼요.
제가 누군지, 그리고 또 제가 어떻게 하면 미래에 행복하게 살 수 있는지, 그리고 누군가를 솔직하게 사랑하면서 살 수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했던 사람이었기 때문에.
현주 스님은 선명상을 생활에 접목하면 마음을 내려놓을 수 있고 이를 통해 과감한 도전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조언했습니다.
남들이 성공할 수 없다 또는 아 이거 불가능하다라고 만류를 하지만 내가 마음이 가가지고 어쩔 수 없잖아요. 마음이 가가지고 아, 무언가 이제 도전을 하는데 모험을 떠나는데 아 내가 막 내가 평상시에 하고 싶은 일을 해서 신나는 그런 기분. 그게 저는 이제 무모한 도전이라고.
참가자들은 무모한 법사들과 질의응답을 주고받으며 짧은 명상 체험으로 마음의 평안을 얻었습니다. 삶의 질 향상을 위해 마음을 먼저 챙겨야 하는 이들에게 선명상이 중요하다는 걸 각인시키는 시간이 됐습니다. BTN 뉴스 김미진입니다.
설악산 신흥사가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부처님 오신 날을 앞두고 봉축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신흥사는 지난 사 일 강원도 속초시 속초광장에서 주지 지혜스님과 교구 본말사 스님, 이병선 속초시장, 김시성 강원도 의장 등 사부대중 육백여 명이 동참한 가운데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봉축 점등식을 봉행했습니다. 점등식은 봉행사, 축사와 함께 지혜스님 법문, 발원문, 축원 순으로 진행됐으며 봉축탑에 불을 밝히고 탑돌이를 통해 산불 피해 희생자 극락왕생과 이재민 위로, 속초 발전과 시민 안녕을 발원했습니다. 지혜스님은 우리가 고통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것은 자신과 불법에 의지하지 않고 다른 곳에 의지하기 때문이라며 자신과 법을 등불로 삼아서 의지해 나가길 당부했습니다.
오늘의 이 점등이 내가 이 세상을 살아가는 주인이 되고 진리에 대한 깨달음만이 나를 열반에 이르게 해줄 수 있다는 가르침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자리가 되기를 발원합니다.
경남 창원특례시 불교연합회가 불기 이천오백육십구 년 연등축제 봉축탑 점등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오일 창원시청 앞 광장에서 회장 성주사 주지 법안 스님을 비롯한 연합회 스님들과 사부대중이 참석한 가운데 연등축제 자비광명의 오색 등불을 환하게 밝혔습니다. 법안 스님은 오늘 우리가 밝히는 등불은 우리 자신의 무명을 밝히고 더 나아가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어둠을 비추기 위해 켜는 것으로 국민 화합과 사회통합의 길로 가는 광명의 등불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앞서 창원시 불교총연합 신도회는 창원시민의 화합과 행복 기원을 위한 삼보일배를 하며 부처님 오신 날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한편 창원시 불교연합회는 오는 이십육일 오후 다섯 시부터 창원 용지문화공원에서 봉축 법요식을 봉행하고 시민음악회를 개최합니다. 미국 보스턴 미술관에 소장돼 있던 삼열의 이조사 사리가 지난해 오월 본래 자리였던 양주 회암사로 돌아왔는데요. 이에 시작된 불조사리 천일기도가 입재 삼백 일을 맞았습니다. 배수열 기자가 보도합니다.
고요한 적막 속 법당 처마를 두드리는 빗소리가 울리던 회암사. 진지한 표정으로 법문을 듣던 불자들이 어느새 환희의 눈물을 쏟아냅니다. 지난 오일 회암사 불조사리 친견 천일기도 입재 삼백 일을 맞아 전국에 찾아온 사부대중이 회암사 대법당에 모였습니다. 법석에 오른 범하 스님은 이십삼 년 전 인도 유학 당시 인연을 맺었던 열한 살의 동자승에 대한 이야기로 법문을 시작했습니다. 그 동자승이 바로 현 회암사 주지 인공스님이었다며 죽을 고비를 여러 번 넘기며 한국에 온 지 십칠 년 만에 귀화에 성공한 스님을 축하했습니다.
인공스님이 한국에 오고 난 다음에 호흡곤란이 왔어요. 한국에 오지 않았더라면은 돌연사하는 병이었답니다. 이제는 온전히 우리 한민족, 우리와 같은 대한민국 국적을 갖다가 십칠 년 만에 취득을 하게 됐습니다.
스님은 또 각 사찰 주지는 중생의 목소리를 대변하는 일 급 변호인이라며 사찰에 방문해 혼자 기도하지 말고 항상 스님을 찾아 법의 가르침을 구하라고 말했습니다.
훌륭한 변호인을 여러분들이 모시고 있으면서 스님께 와서 묻지도 않고 혼자서 조용히 기도하다 가겠다 하는 거는, 그거는 이 세상에서 제일로 훌륭한 일 급의 변호사를 갖다가 이 절에서 무료 봉사하고 있는 이 일 급의 변호사를 활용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면서 스님은 삼열의 이조사 사리가 보스턴 미술관에서 회암사로 환지본처한 건 기적이라며 인공 스님과 함께 지역사회 포교에 힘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주지스님과 합심해가지고 이 지역사회 포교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자랑스러운 절, 이렇게 자랑스러운 스님이 이 사찰에 있는데 여러분 나가가지고 앉았다 하면은 삼 분 안에 회암사 자랑이 나와야 되고 우리 스님 자랑이 나와야 돼요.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불조사리 천일기도는 매일 오전 열 시와 오후 두 시 회암사 대법당에서 이천이십칠 년 유월 십칠일까지 계속됩니다. 회암사는 오는 십삼 일 지공, 나옹 화상과 무학대사 다례제를 봉행해 삼 대 화상의 원력을 기리고 수행정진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
청주 용화사가 용화문화교육원 주최로 나누는 인연, 벚꽃과 함께를 주제로 이천이십오 년 무심천 벚꽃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오일부터 이틀간 경내에서 진행된 축제는 불교 문화체험을 비롯해 어린이 놀이터와 문화공연, 시민 노래자랑, 어르신 및 시민 건강체험 등 다채로운 행사들로 구성됐습니다. 용화사 주지 각연 스님은 시민들에게 보답하고 회향하기 위해서 나눔 행사를 기획하게 됐다며 용화사에 잠시 머물며 무심천의 꽃, 몸과 마음의 본성을 만나 생활의 여유로움을 찾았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용화사는 매년 벚꽃 개화 시기에 맞춰 시민들에게 무료 먹거리를 제공하고 문화행사를 개최해 계층 간 화합과 나눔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대한불교 승가종 종정 월인 스님이 육군훈련소 호국연무사를 찾아 군장병 천칠백여 명을 대상으로 수계대법회를 봉행했습니다. 지난 오일 봉행된 수계대법회는 승가종 종정 월인 스님을 비롯해 복천암 주지 무착 스님, 안성 영평사 주지 정림 스님, 일붕신문사 서병렬 회장, 전북 익산 포교사단과 불교 어머니회가 동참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종정 월인 스님은 계라고 하는 것은 악을 없애고 선을 드러내는 근본이며 범부를 벗어나 성인으로 향하는 씨앗이 되는 것이라며 삼귀의계와 오계를 잘 지키는 불자들이 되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수계법회는 삼귀의와 반야심경 봉독, 청성과 청법가, 법문, 연비의식 등으로 진행됐으며 월인 스님은 호국연무사 주지 진호 스님에게 수계법회 금일봉을 전달했습니다. 울산 금강사 주지 법현 스님이 한국 관음신앙을 깊이 연구한 책 말법시대에 꼭 필요한 수행염불 관음주송 출판기념회를 열었습니다.
지난 사일 개최된 기념회에는 조계종 명예원로의원, 지성대종사, 대구 은적사 주지 원일스님, 동국대 박점곤 교수 등이 참석해 책 출간을 축하했습니다. 저자 법현스님은 말법 시대에는 염불이 가장 뛰어난 수행법이라는 용수보살의 가르침처럼 이 책을 통해 불자님들의 염불 수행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지성대종사는 올바른 관음신앙 전파를 위해 법현스님이 노력한 성과가 나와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격려했습니다. 관음주송은 관음신앙의 배경과 특징, 영험사례 분석 등이 담겨 있어 불자들의 염불 수행 실천에 도움을 주는 지침서입니다. 의성산청 등 이번 산불 피해 복구 모금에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입니다. 윤정로, 김영임, 이종후, 김기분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 각각 십만 원씩 정성 보내주셨습니다. 김희연, 김부현, 이현자, 김근옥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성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조명숙, 이서연, 임순화, 오승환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십만 원씩 보내주셨습니다. 황경숙, 이경조, 감산사 묵재스님, 한영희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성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박성희, 박숙남, 최수자, 정병숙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정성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대천, 안승종, 이재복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도움의 손길 보내주셨습니다. 황정향, 임세희, 허희선, 서일 외 다수의 불자님들께서도 모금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전국 오십여 개 선명상 템플스테이 시범 운영 사찰에서 청년 이천오백여 명을 대상으로 참가비 할인 이벤트가 진행되는데요. 내외국인 이십, 삼십 대들은 참가비 만 원으로 선명상 템플스테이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학업과 직장 생활의 스트레스로 힘든 분들은 선명상 체험을 통해 마음의 평안을 찾고 자신의 삶을 용기 있게 살아가는 계기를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 사월 칠일 월요일 BTN 일곱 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